너무해. 어떻게 그냥 이렇게 데려갈 수가 있어요? 아영 씨 울지 마요. 아영 씨 원래 이렇게 약한 사람 아니잖아요. 네? 강하고 당당하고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요. 아영 씨 울지 마요. 아영 씨는 웃는 게 예쁘다니까요. 도진 씨. 지금은 그냥 아영 씨가 원하는 대로 감정 표현할 수 있게 해 주세요. 도진 씨가 아는 아영 씨 모습. 당해하지 말고 연지 근데 강호 씨랑 용재는요? 예 있습니다 저 혼자 나오려고 그랬는데 같이 나왔어요 왜냐면 저도 아영 씨한테 할 얘기가 있거든요 사실 저희 둘다 아영 씨 좋아합니다 네? 어? 저기 아영씨 온것 같은데요? 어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저세 사람 분위기 참 묘해? 아니, 신이 형이랑 도진이 형, 진짜 뭐한판 붙을 것 같은데. 아, 분위기가 되게 안 좋은데. 그럼 말려야죠. 아냐, 아니야, 아니야 형, 아, 하지마봐. 우린 가지 말자 우린 그냥 여기 있자 여기 있자고? 응 우리 저 사이에 낄 필요 없을 거 같아 뭐라고요? 도진 씨가 좋습니까? 제가 좋습니까? 아니 지금 이 상황에 그런 질문을 왜 하시는 거예요? 대답해 주세요, 양씨 저희에겐, 아니 지금 제겐 중요합니다. 전다 좋아해요. 아니요, 그런 거 말고, 이성으로 남자 사람 말고, 그러니까 남자로서 우리 둘 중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냐고요. 그걸 묻는 거예요. <놀람> 어, 괜찮아요. 대답해줘 복잡한 거 말고, 우리 그냥 이렇게 지내면 안 돼요? 아니, 우리 허들링 베이비 케어 시스템은 어떻게 되는 건데? 어들링 베이비 케어 시스템. 오늘부로 해체하겠습니다. 해체요?